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 좋아해, 합주. 오겠지.
쓰러질 수 없어. 까다롭네.
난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.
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와, 공연은 시작됐어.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
무에서 유를 창조한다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
하! 영혼 타격!
오늘 밤 영혼이 서로를 보듬을지니 무별 메아리.
와, 공연은 시작됐어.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무슨 일이지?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와, 공연은 시작됐어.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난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내가 돕게 해줘.
무슨 일이지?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와, 공연은 시작됐어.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